피가 있어요.
내 피가 있네요. 어, 어 뜨거워.
방아, 방아. <laughs> 네. 아무튼 오늘 삼 일차입니다.
네. 네, 오늘이 막공입니다. 오늘 오신 분들이 가장 현명한 관, 관객이라는 예, 사실을 바로 반증하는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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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 제가 공연을 해보니까 준비가 이미 다 끝나 있습니다.
네. 어, 그거 왜일까요?
모르겠어요. 어제도 오셨었나? 그런 거 아니고. 근데 저희 그냥 센치너, 소라너, 우리 투데이 오늘이 다 모이신 것 같아요.
네. 네. 투데이. 네.
오늘.
아.
다 그 중에 한 분인 것 같아요.
어제 어제도 엊그제 아, 그렇구나.
그러니까 어제는 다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어제는 다는 아니었어요.
어, 그러면 분위기가 아예 다르겠네요.
예. 달라요. 그냥 뭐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.
어.
저 오늘 패기 있게 푸르게도 설명 안 하고 있어요.
어. 어, 나도 잠깐만.
아, 그 멘트에서 했구나. 아무튼 아무튼 했어요.
어? 아, <laughs> 네.
네, 그래서 굉장히 재밌게 공연을 이끌어 주시게 돼요.
네. 어, 지금 너무 재밌으셨던 것 같아 보입니다.
땀이 너무 많이 나네요.
네.
아무튼 뭐 그 오늘 이 공연이 라이브 멜론이잖아요.
네.
멜론과 또 뗄래야 뗄 수 없는 십 센티미터가 아니겠습니까?
네. 아, 뗄래야 뗄 수 없는 데이브레이크, 데이, 데이브레이크.
어제부터 좀 이상하다. 어제도 약간 소란 영배가 그랬는데.
데이브레이크이기도 하죠. 네.
그 보면은 멜론에 보면은 간혹 그 명반 딱지가 붙는 경우가 있어요.
아, 네.
혹시 십 센티미터 앨범 중에 명반 딱지가 붙어 있는?
저도 있고 혹시 데이브레이크도 있지 않아요?
예, 저희도 있습니다.
아, 이것도.
제가 알기로는 십 센티미터 일 점 영?
네, 맞아요.
맞죠, 맞죠.
네.
저희는 오로라 들었다 놨다 이 집 앨범.
그렇죠. 네. 아, 뭐 조만간 또, 또, 또 그 명반 붙으시겠죠. 앨범 내시면.
그래야 될 텐데 말이죠.
네.
아무튼 명반이 붙어있는 정말 훌륭한 뮤지션이 만났군요.
아, 그렇군요.